안녕하세요, Damda입니다. 회복식 점심 먹방 시작합니다. 오늘은 신랑이랑 함께 먹기로 했어요. 메뉴 소개할게요. 보리밥을 해봤어요. 비지찌개 남은 거 이게 마지막이에요. 그리고 무나물. 무나물은 저녁 때 한 끼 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. 김치 두부 만두, 다시마입니다. 김치 두부 만두 그램이 되게 많이 나가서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반찬을 구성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찹찹찹찹. 보리밥 밥 잘 됐나? 아직 안 먹었어? 맛있다. 된장이랑 같이 비벼 먹어. 무나물. 괜찮네. 무나물이 약간 나물 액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나왔길래 걱정했는데 괜찮네. 그리고 오늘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본 김치만두. 두부를 좀 많이 넣을걸. 자기는 김치만두 어때? 별로야? 고기 없어서 그러지?
비지찌개 진짜 코딱지만큼 펐어. 김치만두가 중량이 너무 많이 나가서 이렇게 물기가 많으니까.
또 하나 먹게.
데려가. 보리밥 맛있다. 보리가 마트에 가니까 맵보리 있고 찰보리 있더라고.
응.
다음에는 두 개 좀 섞어야겠다. 어떻게 생각해?
이거 무슨 볼인데?
그거 맵. 딱 봐도 맵이잖아.
응. 음.
달걀 프라이 중국식으로 했어.
먹어볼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첩반상이네. 밥 되게 많아 보이지 않아? 왜 200g이 안 돼?
밥이 굴러다녀.
<laughs>
맛있어?
응. 하중에 먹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. <laughs> 이상한 표정 짓지 마.
먹는 시간 제일 행복해?
응.
마음이 아프네?
자기가 21일 굶고 먹어봐. <laughs>
밥 먹고 잠깐 나갔다 와도 되지?
응.
출근하기 싫다.
내일 출근한다며.
응.
김치말이 만두.
왜?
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라고? 마지막.
물 줄까?
채소만 남겼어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유하.
<laughs> 그럼 저녁 먹방에서 만나요.